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가솔린 기반의 long body 차량인데요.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신차가만 해도 일억 칠천사백만 원 같던 정말 고가의 차량인데요. 정말 이 고가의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만큼 S클래스 품격이 있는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없는 옵션이 없는 차량인데요. 통풍, 열선 당연하겠고요. 반자율부터 다이나믹 시트라 그래서 우회전이나 좌회전 시에 이 그 방향에 맞게 이 허리를 감싸주는 다이나믹 시트부터 패널 히팅 기능까지 정말 없는 옵션이 없는 품격 있는 차종 중 하나입니다. 바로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벤츠 S클래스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모델이고요. 등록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 등록에 연식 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판금 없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출고의 경정비에 대한 걱정 많으실 거예요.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세이프 식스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출고의 경정비에 대한 부담 덜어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차가 무려 일억 칠천사백만 원 같던 이 차량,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 준비한 금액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무려 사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했는데요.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 건데, 전면부 보시는 것과 같이 데이라이트 또한 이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세 줄의 데이라이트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헤드램프 또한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S클래스의 상징인 방패 모양의 그릴 깔끔합니다. 위쪽에 큼지막한 엠블럼 위치해주고 있으면서 레이더 센서판부터 이 안쪽에 전방 카메라까지 위치해주고 있고, 그 하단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자, 전면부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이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면서 일반 정기형 모델의 아쉬운 디자인을 모두 잡은 품격이 느껴지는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고요. 전면부 전체적인 컨디션 깔끔합니다. 자, 휠타이어 컨디션 보실 건데요. 잔여량 또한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스크래치도 크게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휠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쪽으로는 사이드 리피터, 사각지대 어시스트, 사이드 카메라 있고요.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인데요. 터치식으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열 수 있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부터, 자, 소프트 클로징 도어인데요. 전좌석 잘 작동하는 거 검차 마친 차량이었습니다. 측면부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확인해 볼 건데 뒷타이어 잔여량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 이 휠 컨디션 또한 뒤쪽 깔끔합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양호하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매력적인 테일 램프 디자인 가지고 있는데 가까이서 비춰드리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영롱한 테일 램프 디자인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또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품격이 느껴지는 후면부 디자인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부터 디퓨저 색상 또한 크롬으로 되어 있으면서 정말 고급진 느낌 받고 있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고요. 내장재 컨디션 관리 상태 준수하면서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공간성 또한 이 대각으로 골프백 두 개 이상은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잘 닫혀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사오공 long body 살펴보셨는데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탑승하자마자 느껴지는 게 정말 이 착석감, 이 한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승차감이 상당히 훌륭한 차종 중 하나인데 시트 포지션 자체도 너무나도 착석감 훌륭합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메모리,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윈도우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무대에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십삼만 삼천칠백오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자, 경고등 하나가 있습니다. 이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인데요. 출고 전에는 꼭 타이어 빵빵하게 공기 채워서 출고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부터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부메스터 스피커 탑재되어 있고요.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적인 가죽 핸들 아니고요. 우드 그레인부터 가죽으로 총 두 가지 소재로 고급지게 탑재된 핸들입니다. 그립감 상당히 훌륭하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터치패드 두 개 있습니다. 왼쪽은 계기판, 오른쪽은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터치패드고요. 핸즈 프리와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뒤편으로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 주고요. 열선 핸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당연히 사용 가능한 모델인데, 연결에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폰과 연결 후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차량에서 시트 들어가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마사지 시트부터 다이나믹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차량 설정에 들어가시면 패널 히팅 기능부터 이지 액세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면서 좌측편으로는 around view와 다양한 광각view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사구 형태의 에어 벤트와 클래식한 워치, 오토 에어컨부터 하단으로는 두 개 컵홀더 있고요. 이 차량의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오토 스탑부터 주행모드 변경 버튼, 에어서스 버튼 위치해주고 있고요. 지금까지 일 열 너무 깔끔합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long body의 꽃은 이 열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말 압도적인 이 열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설명드릴 옵션이 정말 많은데 이 열에서도 열선 통풍 시트부터 메모리, 전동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 부메스터 오디오부터 전동 후석 선커튼 있기 때문에 상당히 프라이빗한 감성 느낄 수 있습니다.
이 long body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레스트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 잘 나와주고 있고요. 후석 모니터부터 이 가운데 쪽에 총 사 존 빠른 히팅감과 쿨링감을 느낄 수 있는 에어 벤트 있고요. 이열 독립공조 시스템부터 씨디 플레이어, 하단으로는 이렇게 시가체 포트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도 정말 널찍한 수납 공간부터 이렇게 이열 후석 모니터 조작할 때 쓰시는 리모컨, 앞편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가성비 너무나도 좋게 나온 십구 년식의 에스 사오공 long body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구 년식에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옵션은 말할 것도 없고요. 승차감부터 디자인 정말 어디 흠잡을 곳 없는 완벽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신차가 무려 일억 칠천사백만 원 갔던 이 차량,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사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 출고 후에 경정비에 대한 걱정 많으실 텐데요. 셀프식스 육 개월에 만 킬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출고 후에 경정비에 대한 부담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엄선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